왓카지노 무이벤입니다. 자, 오늘은 빠꼼맨님을 모시고 3편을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빠꼼맨님이 하는 게임이 뭐랬죠? 블랙잭. 자, 블랙잭과 다른 게임, 바카라라는 게임이 있어요. 바카라는 플레이어냐 banker냐에 의해서 자기가 선택을 해요. 자, 반대로 블랙잭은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말구 말말구 어떤 사람들의 액션에 의해서 내가 이 판을 먹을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카라는 자살을 하는데 블랙잭은 절대 자살을 하지 않는다. 왜? 남 탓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질문.
네.
남 탓을 할 수밖에 없는 블랙잭 게임을 하는데 에피소드가 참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에피소드.
참 많죠. 저는 블랙잭을 하면서 한결같이 요즘 얘기하는 게 있는 게 뭐냐면, 이웃을 잘 만나야 된다.
아, 같이 게임하는 사람들.
그죠? 아, 돌발 액션을 저는 웬만하면 제지를 해요.
오케이. 돌발 액션이 뭐죠?
예를 들어 장장을 찍거나 갑자기 엄한데 뭐 네.
아, 합이 20인데 스플릿 한다.
1,000원 놓고 죽을 때까지 하드 17도 때리고 하드 19도 때리고 뭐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왜? 뭐 딜러 바꾸려고. 딜러가 슈가 너무 좋으니까. 절대 딜러의 슈를 내가 꺾지 마라.
일부러 바꾸지 않는다.
인정해라. 네네. 인정을 하고 미니멈 배팅을 하면 되는데, 저도 에피소드가 참 많아요. 1,000원 놓고 갑자기 16 히트을 하니까 옆에서 이상한 눈치를 보고, 1,000원 놓고 17도 히트을 하고 더블 때리니까 이상하게 보다가 갑자기 제가 99,000원이 딱 배팅을 했는데 16도 때립니다.
Max bet을 했는데도 1,000원과 똑같이 히트를 한다.
일관성 있게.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그분들이 와서 사과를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네가 장난치는 줄 알았다. 하지만 액션이 똑같으니까 내가 잘못 봤다. 사과한다. 네. 그래서 저도 뭐 소위 말하는 칼 베이직을 치지만 사람들은 칼 베이직 자체를 조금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기랑 안 맞다는 이유로.
랜드 베이직과 칼 베이직이 있죠.
그죠? 네. 그래서 뭐 랜드식으로 게임을 할 거면 계속 게임을 하면 됩니다. 저는 그냥 칼베가 좋아서 베이직이 좋아서 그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아서 그렇게 할 뿐, 자기 나름대로의 룰을 지키고 일관성 있게 하면 제 여담이지만 언제든지 구멍에 자기 자리에 슈는 온다.
자, 그런데 질문이 칼 베이직으로 치는 사람이 딸 수도 있고 강원랜드 베이직으로 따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칼 베이직이 더 조금이라도 더 낫다 이 얘기잖아요.
저는 그게 편하니까.
아, 그게 필요하다.
확률적으로 조금은 0.001%라도 확률이 높은 게임을 하고 싶어서 베이직을 선택한 거지, 이게 FM이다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확률적으로.
저도 마찬가지 그냥 강랜 소위 말하는 너희들이 말하는 강랜 룰로 게임을 한 적도 있어요. 대신에 그거는 difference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칼 베이직을 일관하다 보면 분명히 다른 핸디들과 마찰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네.
자, 그러면 그 에피소드 있을 것 같은데.
다르다와 틀리다. 자기 액션에 준하는 제가 액션을 하니까 싫어하다가 나중에는 뭐 10원짜리 욕이 날라오는 경우도 있고 많이 싸웠어요.
10원짜리.
근데 그때는 액션을 계속 일괄적이 하다가 핸디 분들이 다 좋으신 분들이어서 그냥 다 좋았는데 갑자기 땜빵으로 누가 3구에 누가 땜빵으로 앉았는데 16이 히트를 해서 저는 뭐 이렇게 살고 죽든 다 떠나서 그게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16히 자체가
베이직 액션에 대해서. 근데 결국은 뭐 어떻게 되든 자기가 죽었어. 근데 저거 때문에 죽었다. 다른 핸디들은 왜 계속 일관성 있게 했으니까 상관없다 그러는데 갑자기 10원짜리 욕이 날라오고 이상한 욕이 날라오길래 픽보스 잠깐만 왜 욕하냐고. 그래서 저도 따지듯이 가서 3구 옆에 가서 섰어요. 서가지고 욕하시는 거 사과하라고 끝까지 사과 안 하시고 그러면 어쩔 수 없다. 내가 당신을 이 악의 구렁텅이에서 구원해 주겠다.
구원?
그리고 상황실로 가서 당분간은 다니지 마십시오 해서 상황 정리를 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laughs> 그분을 강제 정리를 시켰다.
네.
야,
욕한 이유만으로 당신은 랜드에 다닐 자격이 없습니다. 제가 이런 멘트를 남기면서 상황실 가서 과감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또 다른 에피소드가 있나요?
예전에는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요즘의 뉘앙스를 보면 칼 베이직을 치든 베이직을 치든 액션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많이 관대해졌다는 거.
아, 관대졌다.
예전에는 only 강랜 룰, 너희들이 정할 룰에서 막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핍박 받는다는 표현을 저는 많이 썼거든요. 예, basicker들이 조금 그랬는데 요즘은 사람들이 또 간사한 게 뭐냐면 베이직 액션에 더블 치고 스플릿이 많아요. 그 유리한 액션은 이 사람들이 이제 따라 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거는 뭐 자기 뭐 욕심이라고 생각하면 욕심이고 그런 거는 뭐 자기 판단이니까 그렇게 좀 사람들이 이제 관대해졌다. 그렇게 요즘은 조금 문화 자체가 변하고 있다.
자, 딜러 첫 카드 showing 카드에 7, 8, 9, 10 에이스일 때 내가 두 장의 카드 합이 16일 때 히트을 하는 것은 베이직이고 히트을 하지 않는 것은 강행 룰이다.
이런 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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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16 히트를 한다고 해서 베이직이냐 그게 아니고 basic straight 표가 있어요.
있죠.
네, 그 표를 조금 보시면은 좀 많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네, 네.
자, 여기 자막 나갑니다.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요거대로 하면 확률이 좋아진다 그게 아니고 저는 무조건적으로 나의 배팅 difference다.
베이직표.
죽을 때 1,000원 죽고 먹을 때 뭐 10만원, 99,000원 가서 먹으면 참 좋은데 사람들은 이걸 잘 혼돈하는 거죠. 그걸 어떻게 타이밍을 잡냐. 지나고 나니까 딜러 불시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빠꼼맨님이 원하는 카지노 라이프 어떤 겁니까?
일단은 저는 카지노 그다음 블랙잭을 계속해서 하고 싶어요. 그렇기 위해서는 제 나름대로의 신조가 있는 게 뭐냐면 카지노 내에서 그 어떤 사람하고도 적을 만들지 마라.
적을 지지 말자.
일단 네, 적을 지지 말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엊그저께 누구를 만났는데 그 형님이 부부예요.
어,
아, 너무 근데 카지노 라이프를 엄청나게 재밌게 즐기시는 분인데 그게 제 로망입니다. 저도 누군가와 같이 손잡고 와서 재미나게 게임도 하고 주변에 먹거리, 그 다음에 볼거리, 주변 관광도 하고 요런 카지노 라이프를 위해서 노력 중인데 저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안 되고, 네.
그럼 지금은 혼자라는 거네요. 자, 그럼 이 자리를 빌어서 카지노 게임을 하시는 여성분들에게 살짝 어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싱글이요? 네. 네. 이게 좋은 말로 gamble이고 나쁜 말로 도박인데 도박하는 여자, 도박하는 남자를 좋아할 리 없겠지만 도박노 게임 오케이. 게임으로 생각하셔가지고 그냥 접했으면 좋겠어요. 돈은 어디서 번다? 카지노에서 버는 게 아니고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해서 버는 거고, 여기서는 대충 승률이 좋으면 그냥 경비 정도 따가지고 즐길 수 있는 일상생활에서 잠시 취미로 와서 즐기고 그 정도.
맞죠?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고급 취미.
네네. 내 경비를 안 쓰고 여기에서 지원, 찬조받아서 놀고 내려가는 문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왔다 갔다 경비에 숙박에 소고기 값 정도만.
네, 그렇죠.
태백의 소고기 맛있잖아요.
네네, 소고기는 무조건 먹습니다, 저는.
자, 오늘까지 지금까지 빠꼼맨님과 함께했던 괴짜 500코인 콜렉터 괴짜 빠꼼맨님과 함께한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